네, 외남자의 팀인데요.
네네.
유승용 씨 배우.
유승용 닮았다.
<laughs> 많이 들으셨구나.
너무 똑같아서 깜짝 깜짝 놀랐어요.
너무 닮, 너무 닮으셨. 혹시, 혹시나 했어요.
아니, 옆모습만 닮으셨는데 정면 더 닮았어요.
그쪽, 그쪽 친, 친, 친인척은 아니신 거예요?
목소리까지 닮았.
제가 그쪽 일을 좀 해서 유승,
아, 방송일 하세요?
예.
유승용 씨하고는 잘 안 안 봤어요. 근데 술을 못 마셔요.
어, 아.
유스, 유승용인 줄 알고 사인 받으러 와가지고 연예인들하고 같이 하면.
아, 네네. 어, 어, 네네네.
그래서
굉장히 오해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.
엄청 맞아요.
목소리도 좋으시네요.
화내세요.
뭐 술 먹으면 사인 안, 안 해준다고 화내요.
아, 진짜. 아,
아니라고 얘기, 아니라고 해도,
예.
아, 진짜 너무 닮으셔서. 근데,
아니라고 해도 화내세요.
이게 목, 목소리까지 닮았죠.
어, 네네네.
예. 그래서,
세 번가?
아니 실제로 본 적이 없으니까
아, 실제로 보죠.
어, 이게 짜퉁 인생이 힘들어요.
너무, 어, 수염까지 이렇게 딱 너무 비슷해서.
힘들어요.
쪽팔려요, 어떤 때는.
아니, 아니, 그래도
그래서 대학로에 가면 잘 안 가려고 그래요.
아, 더 오해하겠다.
오해 많이 해요.
더 맞다.
예.
어.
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.
그냥 그냥 사진 찍어도 모를 것 같아요.
어, 그냥 사진 한번 찍어주시죠.
언니가 너무 못생겼어.
<laughs>
아,